변함없이 첫 번째 모실 연사는 우리 윤봉길 의사 후손입니다. 윤 용 교수님 모셔서 부정선거 하는 놈은 사형이다 라는 제목으로 <laughs> 말씀하실 때 많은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선거 2달 딱 남았는데 지금 제도로 이런 식으로 선거 치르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잠시 전에 회장님이 뭐라고 하셨느냐면은 그 선거관리관의 도장, 지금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은 중앙선관위 도장을 다 줍니다. 그 선관위 직원들에게, 그 관계자 직원들에게 중앙선관위의 도장이 있어요. 그것 찍고서 만표 인쇄 들어가면은 만표, 투표지가 만표가 인쇄돼서 나오고, 15,000표 명령을 내리면은 15,000표가 인쇄돼서 나오는데, 이거를 박씨가 그렇게 했나 최씨가 했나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도장을 한 개만 쓰기 때문에. 예, 중앙선관위 도장을 쓰고 김씨, 박씨, 최씨는 하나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누가 5,000장 인쇄했고 누가 3,000장 인쇄했고 누가 20만 장 인쇄했고 이거를 알 방법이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관리관에 도장을 찍는 거 가지고 지금 승경이가 지금 계속되고 있어요. 선관위는 그거를 내주면은 이제 자기네들은 끝장나는 거예요. 예, 그동안에 그거 가지고 해먹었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여기서 물러서지 않으려고 하는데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저놈들, 그거를 승복을 안 하면은 저것들 아주, 아유, 저것들 가만 놔두면 안 돼요. 네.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투표라는 거는요, 동대문에서 하건 서대문에서 하건 광화문에서 하건 투표소에서 그 사람들이 와서 투표를 하고 하는 그 바로 실제적인 그 투표하고 사전투표하고 투표자 수가 비슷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이제 강서구 보궐선거에서 보면은 비슷하지가 않고 사전투표가 거의 2배나 됐었어요. 사전투표자 숫자가 거의 2배. 당일날 본선거에 한 2배 정도 됐다 이거예요. 조작한 거죠. 네. 선관위에서 1년에 얼마를 쓰고 있는지 아십니까? 1조 원을 쓰고 있어요. 1조 원. 예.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이거. 직원 수는 몇 명이나? 3,300명이에요. 예. 정말 이러한 선거가 몇 년에 한 번 있는 이런 선거인데, 얼마든지 비용을 절약하면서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1조 원이나 들어가는 이 기구를 우리가, 이게 도둑놈들인데, 예, 선관위가 뭐냐면은 도덕위원회입니다. 도덕위원회. 예, 투표지를 도덕질하는 놈들. 그래가지고 뭐 전자개표기 얘기를 하면서 이것들이 전자개표기를 돌리되 다시 확인을 하겠다. 이거 개 같은 수작이에요. 이거는 확인할 필요가 없어요. 이미 메인 서버에서 표가 조작이 돼 가지고 하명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거를 백날 헤아려 봤댔자 아무 소용이 없어요. 그게 공명선거에 조금도 보탬이 되지 않습니다. 완전히 국민들을 속여먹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국민의힘의 공명선거 관리를 하는 그런 그 기구를 마련했어요. 그 기구에서 지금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데 절대로 여기에 말려 들어가면 안 되고, 우리는 비장한 각오로 이 공명선거의 모든 조건을 다 갖추지 않으면은 이 선거 절대로 하나마나입니다. 예.
그리고 도대체 얼마나 무식하면은 대통령의 손을 잡으려고 난리를 치고 그렇게 발버둥을 치고 그따위 짓을 합니까? 정말 너무나 국민들이 놀랐어요. 그래가지고 끌려가고 하는 것을 그거를 카메라로 또 찍어가지고 이번 두 달 남은 그 선거에서 아마 이용해 먹을 겁니다. 이렇게 나는 투쟁을 했다. 예? 그게 말이 돼요, 이게. 그러니까 도대체 이러한 대한민국을 누가 만들었냐 말이에요. 문재인이가 5년 동안 이 대한민국을 이런 식으로 망쳐놨어요. 예? 그래서 선관위가 그저 자연적으로 거기서 비리가 일어나도록 이렇게 만든 겁니다. 아니, 비밀번호가 몇 번인지 아세요? 1, 2, 3, 4, 5번이에요. 선관위의 서버 비밀번호가 1, 2, 3, 4, 5. 그런 그따위 비밀번호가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가. 그러니까 각자 알아서 들어가서 저질르라 이 얘기입니다. 예? 3,300명에게, 예? 그죠? 비밀번호는 1, 2, 3, 4, 5니까 그 안에 들어가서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하라. 그거 아니면 뭐 있어요? 예? 이렇게 나쁜 놈들이에요. 예. 그리고 또 이 서버 관리를 공정한 외부 조직과 함께 이거를 운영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서버는 우리가 해야 되겠다. 그리고요, 서버를 이제 선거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서버를 이거를 적어도 몇 년은 보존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30일밖에 보존을 못하게 돼 있어요. 30일밖에. 왜냐하면은 부정을 저질렀기 때문에 빨리 이걸 없애버려야 된다 이거예요. 예? 30일밖에 보존 못하게 이렇게 딱 돼 있어요. 규정에. 그러니까 <laughs> 이거를 압수수색을 하더라도 30일 이내 하지 않으면 다 물 건너가 버려요. 그래가지고 강서구청에서 부정선거해서 해먹은 거는 그 증거 자료는 다 날아가 버렸어요. 이미 조사할 수가 없어요. 예. 왜냐하면 30일 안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재판에서 이런 경우가 이제 민경욱 의원, 전 의원의 경우에 이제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냐면은, 부정선거가 발견이 됐어요. 재판에서 다 그 부정선거가 발견이 됐는데 판사 녀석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그러면 가해자를 찾아오라. 말이 됩니까? 가해자를 몰라서 소송을 한 건데 가해자를 못 찾았기 때문에 이거는 처벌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래서 각하시켜버렸어. 강도들입니다. 강도. 예. 도대체가 이게 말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투표함 속에 집어넣은 이 가짜 투표지가 얼마나 많든지 이게 어떻게 되냐면 투표를 한 다음에 반을 접어서 집어넣게 돼 있거든요. 근데 발견된 가짜 투표함에서 발견된 거는 전부 반으로 접은 게 하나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인쇄 뽑아가지고 그대로 황급하게 막 집어넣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반으로 접은 게 한 장도 없습니다. 예. 그 대만에서 이번에 투표 선거하면서 말이에요. 번쩍 들고 그러고 다 보여주고, 예? 몇 번 그거 다 불러주고 우리보다 훨씬 선진국이에요. 예. 우리는 아직도 이 선거 미개국인데 이 미개국에서 요놈들이 정권을 계속 이어받기 위해서 한 이 조작극, 이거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네, 절대 안 되죠. 그래서 우리 존경하는 대통령님께서 이거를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제. 예, 이제 두 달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정확한 조치를 하려면은 우리는 두 달이 딱 필요해요. 예. 그런데 두 달밖에 안 남았는데 하루라도 지체하면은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 정말 우리가 이거 다 알아서 이 선관위는 어떻게 해야 돼요? 없애야 되죠. 예. 1조 원을 파먹는 이런 천하의 나쁜 놈들, 그리고 선거 부정을 저지르는 놈들은 전부 한강으로 끌고 가야 돼요. 한강으로. 한강변에다 쫙 세워놓고 그게 5명인지 10명인지 100명인지 몰라도 그냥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 죽여버려야 됩니다. 예, 2달 남았습니다. 2달. 오늘 일파만파 생일날입니다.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예, 오늘보다 10배, 오늘보다 100배 무럭무럭 자라날 겁니다. 감사합니다.